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랑 일 호, 이 호가 좋아하는 맛있는 수제비를 하기 위해 정말 맛있는 물고기, 지렁이 미끼로 그나마 쉽게 잡을 수 있는 어종인 메기나 동자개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서울권에서 가까운 지역을 다녀봤지만 붕어, 잉어 외의 어종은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남쪽에 있는 친구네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맛있는 어종이 잡히겠죠?
언제 수제비 해?
수제비?
응.
메기 잡기가 좀 어렵네. 요즘에 계속 안 잡혀.
아들도 수제비 먹고 싶어.
그렇다면은 메기를 잡으러 한번 떠나볼까? 오늘도 초롱이네 왔습니다. 거의 내 집 같네.
잘라줘 두 개. 신라라도 신라보다 얇은
밥 색깔.
강황 강황일
색깔이 들어가면은 거부감이 생겨갖고.
적은 양이 아니야.
낚시가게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렁이 하나만요. 사장님 어디 괜찮은 데 있나요?
저도 좀 다녀봤는데 아, 안 나와요 잘. 거기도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와요 지금. 한두 마리 그러고 보고 나니까 짬낚시 가면 아 너무 바람이 이쪽에서 불면 이쪽이 이쪽 가가지고 이쪽에서 할 수 있고 바람이 여기서 불면 반대쪽에.
아, 다음에 뵐게요.
예예.
제가 낚시를 떠난 날에는 언제나 이렇게 날씨가 흐리고 비 오고 바람 불고 합니다. <laughs> 여기 바로 옆에 수로가 있는데 지금 찾아온 곳은 물이 너무 얕다. 낚시는 하지 못하더라도 이런 근처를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죠. 날씨가 살짝 풀려서 물고기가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작은 물고기도 보이질 않네. 비도 지금 촉촉하게 내리고 있고 저긴 뭐 잔디 같은 게 자라고 있네요. 그 옆에는 이런 농수로 같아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야, 쑥 맞지 이거? 날이 따뜻한 계절이 오면은 작은 붕어 포인트 같은데 아, 요런 데서 낚시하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포인트를 알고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무작정 오는 거기 때문에 늘 헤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포인트들은 전부 다 낚시로 물고기 잡기가 어려워요. 이럴 때는 새로 개척을 해야 되거든요. 어, 여기입니다.
케미 봉지 아니야? 음, 맞네. 케미. 근데 물이 너무 얕아요. 안 되겠다. 여기 옆에 저수지 같은 게 보여서 한번 와봤습니다. 괜찮아 보이는데? 건너갈 길이 없구나. 저쪽 끝에서 일로 와야 되네. 우산하고 낚싯대 하나만 챙겨서. 야, 민들레가 있어. 좀 전에 그 저수지 같은 곳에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낚시 포인트인지 낚시 자국이 있는지 수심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긴데. 야, 여기는 깊네요. 낚시의 흔적이 있구만. 낚시 한번 해보자고요. 수초가 있는 포인트, 뭐 갈대가 우거져 있는 포인트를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왠지 긴 여정이 되겠구만. 낚시하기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통발 놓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오니까 왠지 더 잘 잡힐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비 오는 날에 장어 같은 게 들어올 수 있다고. 글루텐을 집어넣고요. 요 바로 앞에다가. 밤에는 비가 그친다고 합니다. 옆에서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소나무 밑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가 좀 줄긴 했다. 비만 오지 마라. 제발 비만 오지 마. 어, 든다 든다 든다. 우와. 아이고. 이제 좀 어두워져서 케미를 달아줬습니다. 나왔어 나왔어. 붕어였네. <laughs> 아이고, 요런 게 나와줘야지. 고향에 온 기분이다. 고마워. 야, 양쪽에 비도. 이야, 오, 조금 커졌다. 아이고, 예쁘다. 예뻐. <laughs> 들어가. 우와. 오. <laughs> 이자는 안 됩니다. 들어가. 아이고. <laughs> 애기 포인트야, 애기 포인트.
명랑가족 초심찾기 프로젝트. 오늘의 미끼는 지렁이 하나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잡히는 거는 살림망에다가 사이즈 딱 한 뼘 나옵니다. 입질 잘 오네. 붕어만 나오네요. 입질의 빈도수는 급격하게 떨어지긴 했습니다. 물속에 새우가, 아이고, 요 붕어들 그냥 놔줘야겠다. 살림망 어디서 구매했냐고 또 물어보시던데 네이땡에서 살림망을 검색하고요, 최저가 우선으로 했더니 나왔습니다. 잠시 여기다가 말려두고, 지금 바람 불고 있으니까 금방 마르겠지? 새우 같은 건 보이지 않고 무슨 물벼룩처럼 작은 거 있죠? 그런 게 왔다 갔다 하네요. 오늘은 동자개 매운탕 같은 걸 해먹으려고 했는데, 어, 새우가 보이긴 하는구나. 요거 새우 한 마리 있다. 개구리다. 개구리탕 해먹어야 되는데 이 녀석들 아주 씨를 말려버려야 돼. 잡을 수 있을라나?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크기가 엄청 작은 황소개구리네. 우리 구독자분들은 황소개구리와 참개구리의 차이점 다 아시죠? 이 올챙이 때부터 있는 점박이 무늬가 있고 생긴 것도 뭐 황소개구리입니다. 참개구리는 좀 더 뾰족하고 등에 금줄도 있고. 이거 잡았다가 놔주면은 철커덩이잖아. 너 그냥 매운탕 하자. 아, 크기가 너무 작은데. 이건 뭘 해야 될까? 날이 추워서 그런가 힘이 없다. 일단 담아두겠습니다. 또 있나 보자. 뜰채 준비했습니다. 요 헤드랜턴으로 이렇게 싹 비추면은 개구리의 눈알이 보입니다. 황소개구리 또 잡혔습니다. 눈을 왜 감고 있니? 오랜만에 황소개구리 잡는다. 어, 저기 또 있는데, 또 한 마리가 있는데 저건 어떻게 잡아? 잡을 수가 없는데? 너무 멀다. 물에 빠져야 돼. 이야, 쑥 들어가는 것 봐. 이거 안으로 들어갔는데 이 가운데 딱 숨어 있는 거 봐라. 먹지는 못하더라도 다 없애버려야겠어요. 저기도 있고.
크다. 이번에는 황게다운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야, 오늘 잡은 것 중에서는 가장 큰데 성체 황게에 비하면은 엄청 작습니다. 원래는 황소개구리가 먹기 위해서 수입한 거잖아요. 이게 사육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리고 아무리 잘 먹여도 일, 이 년을 계속 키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사이즈가 좀 된다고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닭은 한두 달 만에 성체가 되니까 한마디로 단가가 안 나오는 거죠. 아주 씨를 말려야 돼. 여러 마리 있네. 가물치 채비로 해서 황게를 잡기는 하는데 얘가 루어 크기입니다. 귀엽다 귀여워. 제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지역의 황게는 모조리 싹쓸이 했습니다. <laughs> 몇 마리냐? 이거 열었다가 놓칠 수 있어서 열기는 좀 두렵다. 아, 이제 통발을 걷어보도록 할게요. 새우 미끼를 사용할 만큼 잡혀 있을지. 뭐야, 대박입니다, 대박. 이거는 미끼 할 정도가 아니라 먹을 정도인데?
지금 통발에는 아직도 남아있고, 미꾸라지가 좀 많으면은 갖고 갈 텐데 미꾸라지 한 마리. 너는 그냥 들어가. 각시붕어 한 마리 들어있네요. 한 그릇이 나왔네요. 비닐봉지에다 싸서 냉장고에다 넣을게요. 이 정도로 만족하자. 새우탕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안주도 엄청 많이 준비를 했고 시간이 아직 열두 시가 안 됐거든요. 이제 비도 안 오니까 마지막으로 월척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오, 와, 나이스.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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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 또 나이스 합니다. <laughs> 이야, 이 녀석의 사이즈는 야, 이십칠 점 오. <laughs> 아이고, 고맙다. 끝내 동자개와 메기는 잡지 못했지만 집에 가서 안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새우가 조금 많이 죽었네. 새우 봐. 아들 이거 봐봐. 새우 이만한 거 있어. 새우 되게 크지?
어.
되게 크지? 새우의 손질은 다 했습니다. 새우의 양, 어, 이게 가늠이 되세요? 오늘 이거 해서 먹을 건데 뭐 먹고 싶어?
아들?
어.
새우 먹고 싶지.
아빠는 그러면은 새우 매운탕 해 먹어야지.
응. 아들은 아 튀김 먹을 거야, 이걸로.
튀김하기 귀찮은데?
왜?
힘드니까.
힘들어.
아들도 그냥 매운탕 먹지?
왜?
황게는 요게 있습니다. 요거는 육수.
말아? 아빠 얘 살아있어.
여기다가 매운탕 양념.
아빠, 우리 그냥 이거 먹지 말고 키울까?
다음에 새우 키울 수 있는 걸 아빠가 잡아올게. 생이새우를 키워야 돼. 오, 이것도 많은데.
살아있는 거. <laughs>
와, 느타리, 팽이, 두부,
얘네들, 얘네들.
양파. 새우를 좀만 더 하자.
요리 끝. 오.
너.
일단 새우탕의 비주얼. 느타리 버섯 최고입니다, 최고.
아빠 아들로도 다 입어서 줘. 나, 나, 에브리바디 키디. 맞아, 네, 네, 맞아.
아, 국물 맛이 아주 깔끔하다.
에브리바디 got 당신께 주는 메시지 인정하라.
최고, 최고. 와, 짠.
했던 건데.
뭐 음료수 없니?
음료수. 이제 레모네이드 오렌지 주스.
새우는 특별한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좀 고소한 편이라서 요리를 하지 못해도 언제나 성공이네.
마요네즈.
어.
나도 많이 찍을래. Good. 엄마 이거 하니까 다 아빠 왜?
새우탕을 먹었으니까 이제 뭘 먹어야지?
개구리! 깨깨깨!
마리수를 세어보니까 아홉 마리더라고요. 요거 황소개구리는 뱃속에 이상하게 들어있을 때가 많더라고요. 나뭇잎 같은 것도 뱃속에 있을 때가 있고, 이거는 내장까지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잡을 수 있는 게 황소개구리였는데 이제는 진짜 어렵습니다. 한 태안 정도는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맛있게 어떻게 먹을까?
아들은 말랑말랑하게.
황소개구리 뱃속에 지금 위거든요. 아주 그냥 빵빵하게 들어있는데 이 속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어? 개구리 같은데?
새끼 개구리 같다니까 뭐가?
와!
어머.
까꿍. 헐.
황소개구리 위 속에는 황소개구리가 들어있었다. 이게 동족 산장을 하네. 어, 황소개구리 맞네요. 이게 지네들끼리 잡아먹는 게 그런 게 있네. 얘까지 해서 열 마리네. 이 제일 컸던 황소개구리의 뱃속이었거든요. 지네들끼리 잡아먹고 하네요.
아주 맛있게 침이 떨어지려고 하고.
안 하고서
아, 뭐야? 이거 뭐, 뭐야? 개구리야? 아, 진짜. 김치찌개?
카레를 묻혀서 살짝 카레 튀김, 통튀김으로 약간 느낌이 북방산 개구리 튀김처럼. 아주 냄새는 그럴듯합니다. 개구리 크기가 작아서 통튀김으로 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 껍데기 벗기는 것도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역시 껍데기를 벗기는 편이 좀 더 맛있어 보이는. 이거 완전 비주얼 대박인데요. 이거 웬만한 사람은 먹지 못하겠다. 껍데기 벗긴 녀석은 그냥 후라이드 같긴 한데, 아, 비주얼 이거 최악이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안녕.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이게 튀기면 이게 겉에 젤라틴 성분이 있는지 이렇게 달라붙네. 애기라서 이거 껍데기를 벗길 수 있어야 말이지. 정말 바싹 튀겼거든요. 하지만 뭔가 끈끈합니다. 이 젤라틴 느낌. 음, 이것도 오랜만이네. 껍데기 벗긴 거
맛있어?
닭튀김이랑 똑같아.
매일 먹고 싶다고 했잖아. 아들 것도 요거야? 아, 맛있어. 아, 조그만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이거 먹어. 근데 소금을 너무 많이 뿌렸나 봐.
아주 안 짜.
따로에 간이 돼 있으니까.
카레 간돼 있어?
그럼.
그래.
아, 이거 진짜 비주얼. 야, 이건 뭐
나도, 나도, 나도.
어? 잠깐 가만히 있어봐.
아들도. 아니, 맛은 똑같지 않아, 솔직히.
이게 좀 더 부드러워.
아, 이게 더 맛있는데?
어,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도. 고기에만 그런 것인가?
음.
나 이거, 나 이거.
먹는 건 이게 더 낫다.
아, 입이 두 개야.
어. 튀겨놓은 모습을 보면은 진짜 북방산 개구리 같아요. 크기가 작으니까 살을 골라 먹는 게 좀 힘들다.
아우! 아빠 이상해. 에.
음.
음.
크기가 작아서.
아니, 아빠가 아홉 마리 잡아왔길래 작아도 이렇게나 작은 건지 몰랐어. 한 요만 될 줄 알았지, 중 사이즈.
맞아. 원래는 메기를 잡으려고 했던 거였는데 황게튀김 그리고 새우 매운탕 아주 끝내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안녕.